안녕하세요. 우리기술 주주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범프로고요. 자, 현재 시간은 지금 새벽입니다. 네, 새벽 시간에 여러분들께 좀 이렇게 영상을 찍어서 늦게라도 좀 올려드리는 게, 원래는 새벽마다 새벽 오전 일곱 시, 네, 요 정도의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우리기술 주주 여러분들과 같이 좀 우리가 당일날의 주가에 대한 방향성들에 대해서 한 번 더 정리하는 시간들을 좀 갖는 그러한 시간이 있었는데, 일단은 새벽에는 이제 여의도 가서 좀 미팅이 있어서 여러분들 일단 새벽에 우리도 방향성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니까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우리 기술 지금 자리에서 여러분들 하락세가 나와서 좀 많이 힘드실 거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이 하락은 뭐다? 여러분들 뻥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 말에 동의하신다면은 댓글로 자, 뻥카라고 여러분들 댓글 한 번씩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가볼게요. 이게 왜 뻥카냐면요. 우선은 지금 우리 기술에 대한 주가 움직임들을 봤을 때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죠? 상승분 나왔고 조정 나온 다음에 한 번 더 거래량을 실리면서, 자, 이게 중요합니다. 거래량을 실리면서 주가 상승분이 나왔어요. 그죠? 그리고 나서 요 앞에 있는 매물대 소화 과정 거치고 한번 횡보짜리 가져준 다음에 육십 일 이동평균선을 지지하면서 다시 한 번 더 위로 올라갔습니다. 근데 이 윗꼬리들이 나오고 있는 이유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앞에 있는 매물들, 요 매물들을 뭐 해주기 위한, 소화해주기 위한 그러한 윗꼬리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주가가 다시 아래로 급락을 하는 모습이 나와줬는데, 자, 몇 퍼센트씩 빠졌는지 우리가 한번 볼까요? 몇 퍼센트 빠졌죠? 여기 오 점 구삼 퍼센트, 확실히 좀 많이 빠지긴 했죠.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몇 퍼센트? 마이너스 사 점 사삼 퍼센트의 하락세가 나왔습니다. 자, 근데요 여러분들, 같은 가격 구간을 올라갔다가 내려왔는데 거래량의 차이를 보게 되면은 확실히 올라갔을 때의 거래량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그 얘기는 아직 들어왔던 이 물량들이 나간, 그러니까 올릴 때 들어왔던 물량이 나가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들어왔던 물량들이 나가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 다시 올라가는 자리가 나오게 돼요. 자, 그러면 지금도 이거는 뭐겠어요? 들어왔고 내려왔는데 나간 흔적이 없다. 그럼 뭐예요? 뻥카겠죠. 그럼 다음 어떻게 돼요? 다시 올라간 자리 나오게 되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자리는 뭐다? 뻥카 자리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댓글로 뻥카라고 남겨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기술은 그러면 어떻게 될 것이냐? 우선은 저점들은 계속 높아지는 모습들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상승 삼각 수렴의 패턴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만들어주고 있어요. 근데 문-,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가 지금 원전주들이 강하게 올라가주고 있는 모습은 나오지가 않고 있어요. 확실히 이재명 대통령이 재생에너지에 대한 발언들을 하고 나서부터, 그죠? 그러면서 야, 우리 국내도 다시 한 번 더 탈원전 쪽으로 길을 걷는 거 아니냐. 전 세계적으로 다 원전에 대한 투자들이 나오고 있는데 이거 완전 탈원전으로 가는 거 아니냐 하는 그러한 실망에 대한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이 원전주로서 수급이 가지 않고 수급들이 다 어디로 가고 있다? 반도체랑 로봇주들 위주로 수급들이 많이 움직이는 모습들, 그리고 바이오 종목들로도 수급들이 많이 가는 모습들이 나와주고 있어요. 그쵸? 지금 뭐 삼성전자 엄청 올라가는 모습들 나와주고 있고 하이닉스도 계속 올라가주고 있고, 그죠? 그런 상황 속에서 원전주 어떻게 되고 있어요? 우리 기술과 그리고 해체 시장 관련된 종목들을 제외하고는 다들 힘없이 밀려 내려가는 모습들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특히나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대장주인데 어떻게 되고 있어요? 계속해서 박스권 만들어지는 모습들이 나오고 있다 보니까 대장이 움직이질 못하니 우리 기술은 계속 위아래로 흔들면서 계속 기회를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어차피 폭등을 하려면 앞에서 준비를 해줘야 되는 단계가 필요해요. 앞에 있는 매물대 소화 과정도 필요하고요. 눌림의 구간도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폭발적으로 끌어올리는 거라서 뭐 할 필요가 있다. 지금 우리 두산 폭등이 나와줘야지만 후발주인 우리 기술도 따라서 올라갈 수 있는 건데, 우리 기술은 지금 현재 어떠한 과정을 만들고 있다. 올라가기 전에, 그죠? 올라가기 전에 지금 방향성들을 만들어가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기술 주주 여러분들이 내가 만약에 고점, 요 고점 구간에 물렸어요. 살려주세요. 에스오에스를 요청하셔도 여러분들 괜찮다라는 거. 왜? 결국 추세 살아있는 상태고 내려온다, 더 내려온다 한들 결국 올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요 만약 요 위에 계신다라고 하게 되면은 어디서 다시 한 번 더 바닥자리 타점을 잡아갈 필요가 있겠죠. 그래야지만 평단 낮추고 우리가 수익으로서 가져갈 수 있는 구간대가 나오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왜 여기를 다시 한 번 더 올 수 있는 거예요? 라고 할 수 있는데, 그건 왜 그러냐면요. 우리가 우리 기술을 매매할 때 알아야 되는 거 두 가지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첫 번째 뭐였죠? 가격 구간 삼천삼백 원이라는 자리 굉장히 중요하다. 이 자리는요, 매 영상마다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왜? 중요하니까. 그리고 두 번째, 십이 세력들이 지금 현재 계속해서 물량들 십이를 발행하면서 물량을 모아가고 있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삼천삼백 원과 십이는 무슨 관계가 있을까 봤을 때, 자, 월봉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월봉상의 움직임을 보게 되면요. 자, 어떠한 움직임들이 나오고 있죠? 십팔 년도 구간들을 보세요. 여기 삼천삼백 원 라인을 표시해 놨습니다. 여기 있죠? 삼천삼백 원 라인이 이렇게 있습니다. 자, 십팔 년도부터요. 십팔 년도부터 이십사 년도까지 딱 세 차례 찍었죠?
그리고 나서 저점들이 계속 높아지는 모습들도 나와주고 있죠. 자, 이 저점들 높이는 거 누구만이 할 수 있다? 개인들은 할 수 없다. 그럼 누가 하겠어요? 세력이 하겠죠. 그럼 이 세력들은 누구 세력? 십이 세력들이에요. 지금 전환사채를 계속 발행을 하고 있는 상태고 십팔 회차가 이번에도 나왔죠. 칠월 달에 십팔 회차가 나왔는데 십팔 회차에 대한 가격 구간이 얼마다? 삼천구백오십오 원이에요. 삼천구백오십오 원. 자, 그러면 어디겠어요? 여기에 어딘가 있다는 거예요. 삼천구백오십오 원짜리. 자, 근데 십팔 회차는 삼천구백오십오 원인데 그 전에 회차들은 다 가격이 어디에 있어요? 천 원대. 천 원에서 천오백 원 사이에 있습니다. 자, 그러면 십이 물량들이 어디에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 있죠? 그럼 십이는 뭘까요? 십이는 뭘까라고 봤을 때 십이는 결국에는 주식으로 전환할 수 있는 전환사채예요. 전환사채. 자, 그러면 주식으로 전환을 해서 수익을 극대화를 시키겠다라는 거겠죠? 그럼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올리고 나서 주식으로 전환을 한 다음에 뭐를 하겠다? 매도를 해서 수익을 가져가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세력들은 이제 출발하기 시작을 한 거고 우리는 그 변동성을 이겨낼 필요가 있다. 즉 우리는 이 변동성을 이용해서 매도 구간 확실하게 잡아갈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과 함께 세력들의 매도 타점들을 여러분들께 같이 알려드리고 있어요. 우리가 파동으로서 계산할 수 있는 가격 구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매도 타점들을 받아가시고 그리고 공부방을 통해서 세력들의 움직임, 이 십이 세력들이 어떤 움직임들을 갖고 있는지, 주가는 어떻게 매일매일 움직이고 있고 이게 뭐를 의미하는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공일공 이육팔칠 구육일구 우리라고 여러분들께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은 세력들의 매도 타점과 함께 우리 공부할 수 있는 공부방 입장 링크 여러분들께 무료로 보내드릴 거니까요. 여러분들께서 백 퍼센트 무료로 받아가 주신다면 우리 기술로서 우리가 수익을 가져갈 수 있고 이 변동성을 강하게 가져가지는 구간에서 수익을 크게 가져갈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 변동성 꼭 잡아가시길 바라겠고요. 나는 이 내용들이 좀 부담스럽습니다. 문자로 받고 싶습니다. 문자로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자로도 받아가시면 되고, 그리고 내가 번호를 입력하기 번거롭다라고 하시면요. 제목 아래 더보기 눌러주시면요. 링크가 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메시지 창으로 넘어가지는데 메시지창에 뭐가 있어요? 제 개인 번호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절대로 놀라실 필요 없습니다. 사칭 아니고요. 스팸도 아닙니다. 제 개인 번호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문의도 남겨놨습니다. 우리 라고만 여러분들께서 연락 남겨주신다면은 우리 기술 주주 여러분들도 매도 타점과 함께 변동성 이겨낼 수 있고 공부방 입장 링크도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평소에 좀 궁금했던 종목들도 있다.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궁금증 해소 도와드릴 거고 대신 좋아요, 구독은 눌러주셔야 됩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댓글로 우리 이 하락은 어떤 하락이다? 뻥카다. 여러분들 댓글로 뻥카라고 여러분 댓글 한 번씩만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요. 우리 구독자님들과 함께 계속해서 매도를 하면 안 됩니다. 매도 금지 구간입니다. 라고 말했던 자리들이 있어요. 자, 그 자리가 어디냐면 바로 여기입니다.
요 구간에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하락이 내려왔어도 절대 뭐 하면 안 된다? 절대 매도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오히려 지금부터는 매집에 대한 구간들로 생각해야 됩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근데 여기서 봐요. 급락이 나왔죠. 이 급락이 나왔을 때가 진짜 기회라고 여러분들. 여기서는 우리가 백 퍼센트 들어가 줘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때 이 자리에서 매집했던 우리 주주 여러분들, 고점에 물리셨던 분들은 이미 다 수익권으로 지금 움직임을 가져가지고 있어요. 근데 우리가 여기서 매도 구간 아직 더 바라보고 있어요. 왜? 올라갈 수 있는 자리는 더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신고가 자리를 돌파할 거기 때문에. 그때마다 우리는 뭐 했다? 이 매집을 단타 종목들로 수익을 본 걸로 매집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 단타 종목들도 같이 알려드릴 건데요. 여기 보면은 단타 종목 전날 저녁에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고 매도 타점들도 같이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 샤페론 십칠 점 팔 퍼센트, 엘지 디스플레이 칠 점 사 퍼센트 수익으로 마감하는 모습들 나와줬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도 문자로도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단타 종목 문자로도 받으실 분들은 우리 단타라고 말씀하셔가지고 단타 종목들도 받아가 주시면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것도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아까 말씀을 드렸던 거 계속 가보도록 할게요. 박스권을 돌파를 하고 나서, 그죠? 요 박스권을요 돌파를 합니다. 근데 돌파할 때 중요한 게 있어요. 거래량이 터졌느냐, 이 거래량이 터졌느냐를 봐야 돼요. 거래량 터졌죠. 그죠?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주가가 저항대를 뚫어 올립니다. 그래서 두 번째, 고점 찍고 내려와요. 내려왔을 때 우리가 뚫어 올렸던 저항 구간을 어떻게 한다면 지지를 받고 반등을 시켜버린다면은 지지 후 반등이 나온다라고 하게 되면은 이 전고 라인을 뚫어 올리러 가는 파동이 나와요. 전고 라인을 뚫어 올리러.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해줘야 되는 건 뭐냐면 이제는 요 위에 오천이백사십 원이라는 이 신고가 구간을 뚫어 올리려고 하는 윗꼬리들 나왔기 때문에 이 윗꼬리를 통해서 우리는 어디로 간다? 신고가를 향해서 간다는 거예요. 자, 그럼 신고가를 향해서 가면은 우리가 뚫어 올릴 수 있는 자리는 어디가 될 수 있을까요? 자, 여기 보시면 신고가 돌파하는 구간 이후에 나오는 고점 자리가 하나 더 있습니다. 이 고점 자리를 향해서 갈 거예요. 얼마요? 자, 여기는 이거, 이게 아닌데 여기 보시면 여기에요. 자, 오천팔백사십 원이 있습니다. 이 오천팔백사십 원을 향해서 달려갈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 신고가를 뚫어 올리면 얼마? 오천팔백사십 원까지 올라갈 수 있다. 근데 여기서 슈팅분이 나온다? 육천 원까지도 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는 다시 한 번 더 저항받고 내려오겠죠. 그럼 우리가 해야 될 건 뭐예요? 결국 이 다음 저항 구간을 갔을 때 변동성 있는 구간에서 분할 매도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급등 급락이요. 급등 급락입니다. 급등 급락.
그래서 급등 급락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거는 급등이 나왔을 때 급락이 나오는 패턴이거든요. 십이 세력들이 십팔 년도부터 계속 횡보를 시키면서 위아래로 흔들어줬기 때문에 이제 출발하기 시작을 했고, 그럼 여러분들 십팔 년도부터 십이 물량들을 발행하고 그거를 주식으로 전환하기를 기다리고 있어요. 여기에서 기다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출발을 시작했기 때문에 여기서 끝냅니까? 아니죠. 우리가 십팔 회차가 언제 이십육 년도 구월 달에 주식으로 전환할 수 있는 권리가 생기거든요. 그러면 그 전까지 뭐 한다? 주가를 끌어올린다라는 거예요. 끌어올리면서 위아래로 계속 변동성을 주고, 우리는 그러면 일 년이라는 시간 동안에 이 변동성을 가져갈 수가 있겠죠. 근데 변동성도 어떤 재료가 있어야 올라갈 수 있는 거 아닌가요? 할 수 있는데 재료 있잖아요. 원전 있잖아요. 원전. 원전이 있기 때문에 주가를 더 빠르게 끌어올릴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국내에서만 지금 수급이 따라오지 못하고 있는 것 뿐이지 국외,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땐 지금 다 뭐로 돌아오고 있다? 친원전으로 돌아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친원전으로. 자, 그럼 친원전으로 돌아오고 있죠. 그리고 두산 에너빌리티는 미국의 삼 대 에스엠알 기업들과도 협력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두산은 원전의 파운드리로서 또 일거리가 확보하기 때문에 결국 두산이 올라가게 되면은 원전 산업도 규모 커지고 두산이 올라가면은 후발주인 우리 기술도 같이 따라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럼 세력들은 그걸 이용을 하겠죠. 원전이라는 이슈를 한번 터트려주게 되면은 주가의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오게 되겠죠. 그러면 세력들은 뭐예요? 적은 힘만 들여서 막 올리면 알아서 매수세 붙게 돼요. 그러면 그때부터 뭐예요? 더 적은 돈으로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물량들을 다시 개인들한테 던지고, 그죠? 그러면서 아래로 뺄 거예요. 근데 그거는 언제? 세력들이 본격적인 상승 시작됐을 때. 우리가 아직까지는 칠 년이라는 시간 동안 매집을 했고 이제 올리기 시작을 해서 아직은 일 차 단계다. 그리고 아직 백 퍼센트 미친 듯한 폭등으로서 끌어올린 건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럼 세력들은 끌어올릴 때, 단기간으로 끌어올릴 땐 여러분들 몇 배씩 움직이는 모습을 가져가 주고 있어요? 한 세 배 정도 끌어올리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는데, 본격적인 상승과 함께 끌어올리기 시작을 한다라고 하면은 우리 기술 같은 경우는 열 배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힘이 충분하다는 겁니다. 왜? 여기서부터 모았잖아요. 그죠? 십이에 대한 전환 가액들이 천이백 원대, 천오백 원대 사이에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십팔 년도부터 계속해서 매집들을 진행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우리가 몇 년도죠? 이천이십오 년도예요. 이천십팔 년도부터 칠 년이라는 시간이 걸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이 매집한 기간만큼 수익을 극대화를 시키려고 하겠죠. 그러면 적어도 열 배는 끌어올리고 싶어 하지 않겠습니까? 천 원대인데. 그리고 우리가 지금 어디까지 왔죠? 오천이백사십 원이고 남은 일 년이라는 시간 동안에 위아래로 잘 흔들게 되면은 결국에 여기에서부터도 주가를 몇 배를 끌어올릴 수 있다? 세 배를 끌어올린 거는 문제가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쵸? 이슈 한 번만 나오게 되면은 세 배, 다섯 배 끌어올릴 수 있으니까 지금 자리에서 끌어올려도 세 배만 하더라도 몇, 얼마예요? 만 이천 원이에요. 그럼 만 이천 원은 세력들의 십이 물량으로 봤을 때 몇 배예요? 열두 배 정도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몇 배까지, 일만 원까지도 끌어올릴 수 있는 자리 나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파동이 만들어지는 구간들을 계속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겠고 변동성을 계속 이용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께 계속 뻥카라고 말씀을 드렸던 이유가 바로 그거예요. 그쵸? 거래량이 실리지 않는 의도적인 하락이다. 의도적으로 흔들기 들어가고 있는 거다. 그래서 여러분들 흔들리지 마시라고 여러분들께 공부방을 통해서 잡아드리고 있는 거고 매도에 대한 구간들도 같이 알려드리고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 어디로? 우리라고 여러분들께서 연락 한 통 남겨주셔가지고 우리 뭐예요? 공부방 입장 링크와 함께 타점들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께서 받아가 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을 위한 선물 준비했는데 인생 역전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입니다. 백만 원으로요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할 건데, 자, 어떻게 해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거고, 그럼 여러분들은 그 타점대로만 따라오시면 됩니다. 바로 오 퍼센트의 평균적인 수익률이 나왔을 때 우리는 매도를 할 거고요. 그 매도에 대한 수익을 다시 한 번 더 원금과 함께 재투자를 할 거예요. 복리로서 끌고 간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우리가 복리로서 끌고 간다라고 하게 되면은 결국에는 점점 점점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면서 나의 계좌에 일억이 찍혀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선착순 딱 백오십 명 같이 함께 할 거고요. 공일공 이육팔 칠구육일 역전. 여러분들 인생 역전하실 분들 역전이라고 여러분들께 남겨주셔가지고 뭐하자? 우리 한번 인생을 한번 역전해보는 기회를 잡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역전이라고 남겨주셔서 기회 꼭 잡으시기 바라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들께 매집주도 하나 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자, 이 매집주 같은 경우에 대장주의 차트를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 대장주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상승분이 나와줬고 눌림이 나와줍니다. 그쵸? 근데 눌림이 나올 때 저점들을 높이면서 눌림이 나와줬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해요? 이 고점 라인을 뭐 했다? 계속 두드리는 모습이 나왔네요. 그러면 어떻게 되나? 결국 상승, 삼각 수렴의 패턴과 함께 거래량 동반시키면서 급등이 나왔죠. 자, 근데 이거 어디서 봤죠? 우리 기술도 어떻게 됐어요? 십팔 년도부터 위아래로 흔들다가 저점들 높이고 삼천삼백 원짜리에서 고점 두드리다가 거래량 동반시키면서 뚫어 올렸죠. 똑같습니다. 결국 상승 삼각 수렴의 패턴이란 결국에는 수렴하는 구간에서 거래량 터지면 급등을 하는 차트다. 근데 이 대장주는 이미 뭐 했다? 출발을 해줬다라는 거고요. 후발주는 이 패턴만 만들어져 있는 상태라는 거예요. 자, 그럼 후발주를 보여드릴게요. 자, 이 후발주를 좀 캡처를 해왔는데요. 거래량 동반시키면서 급등이 나왔죠. 그리고 급락이 나옵니다. 저점들 높이면서.
움직이는 모습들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돼요? 고점. 이 고점 라인을 계속 두드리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는 어떻게 된다라는 겁니까? 우리 대장주 상승 삼각 수렴의 패턴과 함께 거래량 터지면서 상단 자리 쫙 끌어올렸죠? 마찬가지로 거래량 이제 실리기 시작하면서 뚫어 올린다면 여러분들 단기간에 폭등 나오는 이 자리를 먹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도 이 매집주를 꼭 알고 계셔야 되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공일공 이육팔칠 구육일구 번으로 여러분들 매집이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들께는 이 매집주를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릴 거예요. 선물로 드릴 거고 이 선물 받아가신다면은 단기간에 폭등하는 이 종목을 여러분들께서도 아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폭등하는 매집주 잡아가셔서 지금 우리 기술로 올라가는 자리 기다리고 있을 때 동안 지루하니까 어떻게 하자. 여러분들 단타 종목으로도 수익 가져가는 거 재밌지만 사실 여러분들한테 정말 재밌는 거는 단기간에 급등하는 게 정말 재밌잖아요. 그쵸? 정말 급등하는 거. 단기간에 폭등 랠리 나오는 거. 거의 오십 퍼센트 가까이 쫙쫙 쏴주는 거. 여러분들 그런 거 좋아하시잖아요. 준비했습니다. 공일공 이육팔칠 구육일구 매집이라고 말씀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쫙쫙 쏘아 올리는 주가 여러분들도 한번 느껴보셔야 되기 때문에 준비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이거 받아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여러분들 눌러주시고요. 자, 우리 우리 기술 계속 뻥카하면서 급락시키는 모습들 나오고 있는데 여러분들 우리 공부방 들어오셔서 자, 이 뻥카에 속으면 안 된다. 알겠죠? 블러핑에 속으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절대 속지 마시고요. 우리가 바라보고 있는 목표가를 향해서 기다린다면 분명히 좋은 수익 나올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렇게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제가 또 새벽에 일찍 가서 좀 미팅이 있기 때문에 네, 그래서 여러분들 라이브 방송은 여기서 네, 또 하고 있고 그래서 여러분들 내일 성공 투자 하시길 바랍니다. 점심에 올게요. 여러분들 점심에 올 거고 우리 기술은 올라갈 자리 있으니까 너무 여러분들 겁먹을 필요 없다 말씀드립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